쉽고 간편한 항암가발 샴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샴푸 전 가발빗으로 엉킨 부분을 풀어주세요. 미온수에 가발을 담궈 이물질이 제거될 수 있도록 충분히 적셔줍니다. 샴푸를 결 방향대로 가발에 전체적으로 조물조물 해주세요. 특히 두피에 닿는 안쪽 부분은 더 깨끗하게 샴푸해주시고 캡망 부분은 솔을 이용해서 살살 문질러주세요. 그 다음은 흐르는 물에 안쪽까지 깨끗하게 헹궈주세요. 엉키지 않도록 결 방향대로 헹궈줍니다. 트리트먼트를 적당량 덜어주신 후 모발 부분에만 가볍게 발라주세요. 모발에 충분히 흡수될 수 있도록 잠시 방치해주셔도 됩니다. 캡망 부분은 깨끗하게 헹궈주시고 모발 부분은 가볍게만 헹궈주세요. 물기를 가볍게 짜고 수건으로 물기를 잘 닦아주세요. 헤어 에센스를 모발 부분에 충분히 발라줍니다. 자연 건조해주시거나 드라이기 차가운 바람으로 안쪽까지 잘 말려주세요. 건조가 끝난 가발은 고데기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. 쉽고 간편하게 할 수 있는 셀프 샴푸로 항암 가발을 깨끗하게 관리해주세요.